네, 이 정도면 가히 신드롬 수준입니다.
음.
바로 어제였죠. 심시티5가 공개됐습니다. 게임계가 후끈 달아올랐는데요. 한정판 제품이 순식간에 동났습니다.
어.
네, 실제로 어제 뭐 온종일 포털 사이트에 그 인기 검색이 계속 올라와 있더라고요. 제 기억으로는 이제 8, 90년대 또 이제 아저씨들이 즐겨하던 그 게임 아니었습니까?
네네. 김 대표님이 즐겨하셨던 게임.
또 저도 아주 많이 했습니다.
네.
<laughs>
이렇게
아저씨.
네.
29년의 역사를 가졌던 이 도시건설 시뮬레이션 심시티 시리즈 아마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실 텐데요.
네.
지난 1985년 마이크로폴리스라는 이름으로 첫 선을 보인 이후에 전 세계 게임 팬들에게 시뮬레이션 게임의 교과서로 불려왔습니다.
네.
1989년 한 해 동안만 300만 장 이상이 판매되고 미국 각종 시상식에서 24개의 상을 휩쓸며 최고의 게임으로 등극했습니다.
음.
이후 심시티는 심시티4, 심시티 소사이어티, 심시티 크리에이터 등 다양한 버전으로 출시돼서 꾸준한 사랑을 받았는데요. 이번에 출시된 신작 심시티5의 스토리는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를 멋진 도시로 만들어서 또 도시를 발전시켜가면서 생기는 각종 문제를 해결한다라는 기본적인 이야기 골격은 같습니다.
음.
이 거의 원작에 가깝기 때문에 아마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이 초심으로 돌아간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초심으로 돌아간 듯한 느낌, 특히 이게 30, 40대 게임 팬들이 참 좋아하신다고 들었는데요.
네. 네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판매 현황도 좋겠죠?
올 상반기 최고의 기대작으로 떠오른 심시티5를 발매한 게임피아 측은 지난달 20일부터 collector's edition 예약 판매를 시작했는데요. 몇 분 만에 품절이 됐습니다.
와.
이 관계자에 의하면은 이 품절이 된 이후에도 많은 게이머들로부터 구매 문의나 재입고 문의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고요.
네. 음.
또 온라인 스토어에서도 하루 종일 게임을 구매하기 위한 이들의 문의가 이어졌다고 합니다. 네.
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. 악마의 게임, 뭐 왕의 귀환이다.
<laughs> 네.
무슨 말인가 했더니 듣고 보니까 그런 말이 맞네요.
네.
어떤 점이 특히 게이머들을 유혹하고 있나요?
네, 특히 이번 신작에서는 최대 16명까지 동시 지원하는 멀티플레이 모드가 도입돼서 이 친구들과 함께 도시를 건설할 수 있다는 점에 아마 가장 큰 매혹을 느끼고 있지
재밌겠다.
네.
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.
네.
이 게임을 구입한 네티즌들도 역시 명불허전이다. 또 추억을 자극하는 심시티의 귀환이 반갑다는 등 이 돌아온 전설에 대한 극찬과 기쁨을 감추지 않았습니다.
음. 네.
<laughs>
네.
그렇군요.
예. 예, 심시티가 정말 중독성이 강해서 어떤 분은 이제 트위터에서 이 수능 망치는 작품 중 하나다 이런 말씀을 또 하셨더라고요.
그런 말도 있네요.
예, 시뮬레이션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반가운 소식일 것 같습니다.
네.
양기영 기자, 오늘 소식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